아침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들려고 했는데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왜 이러지? 피곤해서 그런가? 대부분 이렇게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이 영 점 오 초의 멈춤이 몸이 보내는 가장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더 조용하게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누구나 놓칠 수 있는 변화입니다. 오늘 영상은 무섭게 만들기 위한 내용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손이 보내는 작은 변화가 뇌, 신경, 근육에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혹시 가능하시면 댓글로 연세와 시청하시는 지역을 알려주세요. 저희는 모든 댓글을 읽고 직접 답변도 드립니다. 부담 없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손이 느려지면 뇌가 먼저 변하고 있다는 첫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빨리 알아차리면 걷기, 균형, 일상 독립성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십 초 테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왜 이렇게 작은 움직임이 중요한지부터 조금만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알고 나면 지금부터 하실 테스트가 훨씬 더 정확하게 느껴질 겁니다. 우리의 손은 단순히 근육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손가락 하나를 움직일 때도 뇌와 신경, 그리고 혈류와 근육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며 움직입니다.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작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손이 갑자기 느려지거나 한쪽 손만 반응이 늦다면 이건 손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뇌에서 보내는 신호가 손에 닿기까지 시간이 조금 느려진 거죠. 쉽게 말하면 핸드폰은 멀쩡한데 와이파이가 약해져서 영상이 끊기는 것과 똑같습니다. 손이 느려지면 그 전에 이미 뇌의 반응 속도가 느려진 것이고 그보다 더 먼저는 혈류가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변화라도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손이 느려지면 다리와 발의 반응 속도도 함께 느려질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결국 넘어짐과 균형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몸이 먼저 나 좀 봐줘라고 말하고 있는 순간이거든요. 그렇다면 내 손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가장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부터 함께 해볼 십 초 테스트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딱 십 초면 충분합니다. 가능하시면 한번 동작할 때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더 정확하게 느껴집니다.
손 반응 속도 테스트입니다. 먼저 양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주세요. 손바닥을 정면으로 향하게 하고 손가락을 천천히 펼쳤다가 오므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힘이 아닙니다. 속도와 부드러움이에요. 이제 왼손과 오른손, 두 손의 움직임을 천천히 비교해 보세요. 딱 십 번만 해보면 금방 느낌이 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느낌이 있다면, 이런 느낌이 있다면 조금 더 신경 써서 살펴보셔야 합니다. 한쪽 손이 영 점 오 초라도 느리게 반응할 때, 펼칠 때와 오므릴 때 속도가 다를 때, 중간에 리듬이 끊기는 느낌이 들 때, 손이 갑자기 무겁거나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 때, 혹은 손가락이 쉽게 떨릴 때, 이건 단순한 손 운동이 아닙니다. 뇌와 신경, 그리고 근육의 연결 상태를 직접 확인하는 검진이에요. 하루 두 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만 해보시면 몸의 작은 변화를 더 빨리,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테스트지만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놓치거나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육십 세 이후에 절대 피해야 할 흔한 실수들을 먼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많은 분들이 이 작은 신호를 놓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긴다. 하지만 나이 때문이면 양쪽 손이 거의 비슷하게 느립니다. 한쪽만 느리면 신호입니다. 두 번째, 아프지 않아서 괜찮다고 생각한다. 신경이나 뇌에서 오는 신호 문제는 대부분 통증이 없기 때문에 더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세 번째, 힘으로 테스트한다. 꽉 쥐기가 아니라 반응 속도와 부드러움을 보는 테스트입니다. 네 번째, 손 운동을 너무 빨리 강하게 한다. 오히려 떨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천천히 깊게가 정답입니다. 다섯 번째, 손만 보고 몸 전체 변화는 무시한다. 손 반응이 느려지면 대부분 균형, 걸음, 계단에도 변화가 따라옵니다. 대부분 균형, 걸음, 계단에도 변화가 따라옵니다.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손이 느린 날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미세한 차이가 바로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아주 간단한 세 가지 동작만 꾸준히 하셔도 손과 신경, 그리고 뇌의 반응 속도까지 충분히 되살릴 수 있습니다. 이제 손과 뇌의 연결을 되살리는 아주 쉬운 삼 가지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일. 손펼치기 스트레칭. 이제 첫 번째 운동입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손의 근육과 신경을 동시에 깨우는 스트레칭이에요. 먼저 손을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손가락을 최대한 넓게 꽃이 피듯이 천천히 벌립니다. 그 상태로 오 초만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힘을 빼고 손가락을 천천히 부드럽게 오므립니다. 절대로 빨리 하지 마세요. 부드럽고 느리게가 더 중요합니다. 이 동작을 십 번 반복합니다. 펼칠 때는 혈류가 손끝까지 열리고 오므릴 때는 신경이 다시 반응하며 뇌와 연결되는 길이 깨어납니다. 지금처럼 천천히 깊게 움직이면 손가락의 힘, 감각, 속도가 조금씩 살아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 손가락 들어올리기. 두 번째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뇌, 신경, 손가락 연결을 가장 확실하게 깨우는 운동이에요. 먼저 책상이나 무릎 위에 손바닥을 편안하게 올려두세요. 이제 엄지손가락부터 시작해서 손가락을 하나씩 부드럽게 들어올립니다. 높지 않아도 괜찮아요. 단지 올라간다는 느낌만 있으면 됩니다. 들어올린 상태를 이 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그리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제 두 번째 손가락. 같은 방법으로 부드럽게 들어올리고 다시 이 초 유지. 이렇게 다섯 손가락을 하나씩 천천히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근육들뿐 아니라 그 근육을 지휘하는 뇌의 신호를 다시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어줍니다. 손이 둔해지거나 물건을 자주 놓치거나 리듬이 끊기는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삼. 손목 천천히 돌리기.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운동입니다. 매우 간단하지만 손목, 팔, 뇌 혈류까지 동시에 좋아지는 동작이에요. 손을 가볍게 앞으로 내밀고 손목을 천천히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십 바퀴. 하나, 둘, 셋. 너무 빠르지 않게 손목 안쪽 근육이 움직이는 느낌을 느끼면서 합니다. 이제 반대 방향으로 십 바퀴. 부드럽고 깊고 천천히. 손목을 돌리면 작은 혈관들이 확 열리면서 손끝까지 혈류가 좋아지고 그 혈류가 다시 뇌로 돌아가 신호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만 해주셔도 손과 팔의 반응 속도가 하루가 다르게 달라질 거예요. 이 세 가지 운동은 절대로 빠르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빠르지 않게, 힘을 주지 않게, 그리고 무엇보다 부드럽고 천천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천천히 움직일수록 근육은 더 깊이 깨어나고 신경은 더 정확하게
반응하고 뇌는 더 편안하게 연결을 회복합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도 이 천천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 세 가지 운동을 모두 마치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손끝이 조금 더 따뜻해지거나 움직임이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운동들이 왜 중요한지 짧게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손은 몸에서 가장 작은 근육 중 하나지만 가장 먼저 변화를 알려줘를 알려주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테스트와 운동을 하루 삼십 초만 해도 손의 반응 속도, 혈류, 균형 능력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많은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그 신호를 조금만 일찍 알아봐 주는 것, 그게 바로 건강한 노년의 시작입니다. 혹시 지금 따라하시면서 느껴지는 변화가 있으셨나요? 그 작은 느낌 하나가 당신 몸의 중요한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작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따라해보니 어떠셨나요? 두 손의 속도가 같으셨나요? 아니면 한쪽이 조금 느리셨나요? 어느 손이 더 느리게 느껴졌는지도 알려주시면 그에 맞는 운동을 추천해 드릴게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손, 신경, 균형에 맞는 운동을 제가 추가로 안내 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내일이 더 가벼워지고 더 안전해질 수 있도록 매일 가장 쉬운 방법만 골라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